네, 현대물 <laughs> 저도 전생에서 했는지
계속 몇천 년 전에 계시다가
<laughs> 언제 했는지 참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요. 예. 굉장히 뭐 현대 의상을 입으니까 예, <laughs> 많이 편하더라고요. <laughs> 현장에서 이제 겨울 내내 이제 촬영을 했었는데 강원도 주 배경으로 하다 보니까 강원도가 <laughs> 굉장히 더 춥더라고요.
강원도 춥죠.
예. 더군다나 이제 뭐 막 저희 영화 분위기도 좀 뭐 스산하고 막 좀 예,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추웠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현장에서 굉장히 아주 좋은 동료 배우분들과 함께 즐겁게 촬영했습니다.
미스테리하고, 예. 현장은 추웠지만 따뜻한 또 동료의 말씀해 주셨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뭐 목회를 하는 목사는 아니고요. 이제 종교문제연구소라는 그런 이제 개인 <laughs> 사무소를 열어서 이제 신흥 종교의 어떤 그런 잘못된 점과 어떤 그런 비리 이런 것들을 이제 파헤치고 고발하는 그런 일을 주로 하는 목사입니다.